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어, 성도님들 혹시 감자별이라는 시트콤을 아시나요? 그 제가 정확하게 그게 언제 나온 건지는 모릅니다. 근데 이제 대략 한 십 년 가까이 예전에 나온 시트콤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저는 감자별을 이제 제대로 뭐 모든 영상을 다 본 적은 없어요. 그 근데 이제 유튜브에 보면은 이제 하이라이트처럼 이렇게 그 스토리 요약을 해놓은 게 있어서 처음에는 그걸 몰랐습니다. 근데 이제 우연찮게 이제 감자별이라는 게 이제 보여지길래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그 요새는 참 그 드라마라든지 영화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 우리는 이제 그런 것들을 좋아합니다. 왜냐, 그냥 한편으로 단순하게 얘기하면 재밌잖아요. 근데 이제 그 재미를 구성하는 요소가 보면은 요새는 특히나 더 이제 폭력적이면서 선정적인 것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눈에 보는 것과 귀에 듣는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생각이 발동을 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생각이 발동하기 시작하면요, 그게 마음에까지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내가 음란하고 더러운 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면 그것이 내 생각을 사로잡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것이 내 마음에 가득 차게 돼요. 그럼 이 마음에 가득 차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걸로 끝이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까지. 마음에, 마음에 무언가가 가득 차면 그걸 결국 현실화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그래서 바라는 대로 살아요. 그 마음이, 왜 우리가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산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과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가능한 한 성도님들께서 그런 드라마라든지 영화라든지 뭐 보고 사십시오. 저도 보고 살고요. 목사님들도 보십니다. 그런데요, 지나치지 않게 하십시오. 그리고 너무 선정적이고 너무 폭력적이다 싶으면은 좀 가려서 보십시오. 왜냐, 그것이 결국은 내 마음에까지 영향을 끼치고 그러면은 결국 그것이 내 삶의 현실화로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삶을 살아가면서 나름대로 취미생활하면서 즐거움도 누릴 수 있습니다. 자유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걸 가지고, 그거 자체를 가지고 뭐 싫어하시거나 미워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는 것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제 감자별이라든지 그리고 뭐 하이킥 시리즈, 뭐 시리즈가 한 두세 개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어, 저는 그런 시트콤을 저는 좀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뭐 스토리의 연계를 계속해서 이렇게 그 생각해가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봐야 될 필요도 없고 그냥 그때그때 그냥 보고 그냥 재미있고 말, 말면 되니까 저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어, 감자별도 재밌습니다. 성도님들 혹시 이제 기회가 되시면은 못 보신 분들 계시면 유튜브에서 심심하실 때 감자별 한번 검색해서 한번 보세요. 재미있는 거 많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덜 폭력적이고 덜 성, 선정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제가 갑자기 왜 감자별 말씀을 드리냐면 어, 여러 가지 그 에피소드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그 아이들이 자기 삼촌한테 가가지고 이제 설날입니다. 세배를 하고 이제 세뱃돈을 받으려고 하는데 삼촌이 제시를 합니다. 너네들 그냥 세배했으니까 세뱃돈은 주는데 그냥 만 원씩 받고 끝낼래? 아니면 삼촌이 퀴즈를 하나 낼 테니까 이 퀴즈를 맞추면은 오만 원씩을 주겠다. 대신에 퀴즈를 못 맞추면은 빵원이다. 아예 만 원도 없다. 그리고 이걸 오 초 안에, 오 초인가? 하여튼 몇 초 안에 선택을 해, 선택을 해라. 선택하지 못해도 빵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삼촌이 이제 일 초, 이 초, 삼 초 이렇게 세가면서 이제 카운트가 이제 거의 끝이 날라고 하니까 아이들이 퀴즈에 도전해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결국은 그 퀴즈를 못 맞춰요. 그래서 세뱃돈을 한 푼도 그 삼, 그 삼촌에게는 받지를 못합니다. 이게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서 아이들이 어떤 우연찮은 상황을 계기로 해서 자기의 아빠한테 그 사실을 고자질을 하는 일이 생겨요. 그래서 그 아빠는 이제 속으로 생각을 합니다. 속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때 이제 그, 그 시트콤을 보면은 아, 왜 삼촌 왜 그랬을까? 근데 그 삼촌을 좀 나쁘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그 이제 자기의 이제 처남이죠. 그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외삼촌, 그 삼촌하고 이렇게 같이 식사를 할 때, 아, 그냥 애들을 그 설날에 애들이 세배했으면 세뱃돈을 주지 퀴즈는 또 뭐고 왜 그랬냐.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나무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이제 그 외삼촌은 그, 그 오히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그 자기의 매형이 어, 논리적이지도 못하고 옳지도 못하다. 나는 아이들에게, 조카들에게 기회를 줬는데 그것을 아이들이 선택을 했고 거기에 따라 결과가 떨어진 것뿐이다. 이런 말을 하는 그런 이제 에피소드가 있는데 되게 재밌게 잘 표현을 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 감사별의 이 에피소드를 성도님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clears throat> 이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사람이 이제 행동하는 모습과 굉장히 많이 닮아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좀 살피려고 합니다. 예레미야서인데요. 예레미야서 십팔 장입니다. 십팔 장 일 절부터요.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가라사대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서 내 말을 네게 들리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파상하매. 자, 이 파상하매가 터진다라는 뜻입니다. 어, 그러니까 망가지고 터져버린다. 이렇게 잘 유지가 돼야 되는데 유지가 되지 못하고 터져버린다. 요런 뜻이에요. 파상이. 파상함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선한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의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파하거나 멸하리라 한다고 하자. 만일 나의 말한 그 민족이 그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려, 건설하거나 심으라, 심으리라 한다고 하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케 하리라 한 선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아멘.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예레미야서에 보면은 이제 몇 가지 이제 좀 상징적인 이제 사건들, 그리고 이제 그런 이제 보아야 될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토기장이의 이제 이 모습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말씀을 보면은 아까 보니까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파상함에, 아까 파상이라는 뜻을 말씀드렸습니다. 그가 그것으로, 토기장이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선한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자, 사 절 말씀인데요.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어, 깊이 있게 묵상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어, 자기 의견에 선한, 선한 대로, 그러니까 토기장이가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이제 다른 그릇을 만든다라고 하는데, 이게 긍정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딱 띄어서 만일에 사 절 말씀 요거 딱 하나만 떼서 보면은 이게 뭔가 부정적인 의미가 없는 거라고 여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고센티비를 통해서 전에 이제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지만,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땐 전후를 살펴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의도로 기록이 되어져 있느냐를 보아야 우리가 성경을 자기의 주관적으로 어, 자의적인 해석을 <clears throat> 하는 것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꼭 우리 성도님들은 부분적으로만 성경을 읽는 습관이 혹시 계시다면 그 습관을 좀 버리십시오. 성경은 부-, 절대로 부분적으로만 떼어서 보면 안 됩니다. 전후를 꼭 살펴줘야 됩니다. 자, 전후를 살폈을 적에 원래 토기장이는 무언가를 빚으려고 목적을 한 모양의 그릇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이 진흙이 파상되어 터져서, 이 말이 무엇이냐? 토기장이의 의도대로 진흙이 안 만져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토기장이는 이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국그릇을 만들고 싶었는데 이게 자꾸 토기장이의 손에서 자꾸 터지고 내 토기장이 마음대로 이게 우, 이게 운영이 안 되니까 그걸 그냥 포기를 해버리는 겁니다. 에이, 국그릇은 안 되겠고 이거 자꾸 이렇게 터져버리니까 이거 <clears throat> 어차피 안 되겠다. 그러면은 접시를 만들자. 지금 이 얘기거든요. 이게 긍정적인 의미가 아닌 겁니다. 이거를 잘못 오해하고 자의적인 해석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서든지 나를, 어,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 주신다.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일부는 맞습니다. 어, 이 말씀에서 우리가 <clears throat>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맞아요. 그런데 그 이전에 더 중요한 본질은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 한, 이 토기장이의 의도대로 되지 않는, 터져버리는, 파상되는 이 진흙의 상태인 것입니다. 이 토기장이는 바로 우리 성도님들도 다 예상을 하시겠지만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진흙은 바로 저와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성도님을 각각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대로, 디자인하시고 싶어 하시는 대로 빚으려고 하는데, 우리는 우리의 뜻과 생각을 하나님 앞에서 관철시키려고 하는 것이, 이것이 인간의 기본적인 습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도를 거부를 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세상을 살면서 대부분의 <clears throat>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삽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다. 예, 신앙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그 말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자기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게 아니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모순이 생기는 게 뭐냐면요. 기도는 또 찬양도 있습니다. 예전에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날 빚으소서 기도하오니, 이런 찬양도 있거든요. 하나님께 내 삶을 맡겨드린다. 그리고 <clears throat> 내 삶을 인도하시기를 원한다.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한다 하지만 이게 내 속에 깊숙이 숨어있는 내 본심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어, 대립을 합니다. 이거는 열 명 중에 거의 여덟, 아홉 명이 그래요. 자기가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여덟에서 아홉 명은 대부분 하나님과 싸웁니다. 다투고 대립을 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의도하시는 게 내 입장에선 싫어요. 그래서 그것을 거부하면서 사람이 잘 하나님 앞에서 잘하는 행동이 무엇이냐? 자기가 마음에 드는 어떤 것을 선택을 한 다음에 그것을 다른 말씀에서 찾아가지고 그 말씀이 내가 좋아하고 내가 선택하는 그것이 옳다는 것을 포장을 씌우기를 좋아해요. 이것을 이제 성도님들께 예를 들어 드리자면 요나를 예를 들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요나는 니느웨에 가서 회개의 말씀을 전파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이제 뜻입니다. 이 뜻을 요나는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싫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죠? 그래서 거부를 하고 싶은데 마침 그때 성경에 보면 요나서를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마침 그때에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어떻게 그것을 해석을 해버리느냐? 아, 이게 맞다. 음, 내 생각엔 다시스, 그, 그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그 회개의 메시지를 전파하는 것이 마음에 못마땅한데 다시스에 가는 배가 있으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자기가 여겨버린 거예요. 이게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도 하나님 앞에서 범하기 쉬운 오류 중에 하나입니다. 실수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 마침 어떤 일이 내 마음에 흡족한 내 입장에서 마음에 드는 어떤 일이 있으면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겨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갖다 붙여버려요. 마지막 때에 관심하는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대부분 이제 유튜브에서 어, 마지막 때 종말론 음모론을 다루는 유튜버들은 어, 성도님들, 우리 고센티비 성도님들도 예전에 이제 그런 유튜버들을 보셨겠지만 지금도 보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여담이지만 여담으로 듣지 마십시오. 빨리 끊으십시오.
종말론, 음모론을 다루는 예수님의 다시 오신 마지막 때에 관련해서 어, 방송을 하는 유튜버의 구독을 구독하신 게 있다면 끊으시고 보는 걸 멈추십시오. 그게 성도를 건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병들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예수님 분명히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저 또한 그때가 가깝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때와 시기에 관심을 우리가 생각과 마음을 뺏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만 그날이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그날까지 하루하루를 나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내 양심 가운데 말씀하시는 우리 성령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들을 뿐만 아니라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그것이 깨어있는 성도입니다. 그것이 그리고 순결한 신부로 준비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마지막 때를 다루는 유튜버들은 보면 성경을 이제 인용을 많이들 합니다. 그러면서 봐라, 이러니까 마지막 때를 살펴야 된다. 이게 깨어있는 것이다. <clears throat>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자의적인 해석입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자기가 스스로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당위성을 맞추기 위해서 성경을 끌어다가 부분적으로 떼어다가 붙여서 그거를 성도님들에게 옳다고 증명하는 수단으로 쓰는 것뿐입니다. 요나와 똑같아요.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었던 것이 문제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겁니다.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그 심판의 뜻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이 요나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래갖고 요나를 우리가 손가락질 할 필요가 없어요. 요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저와 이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이 그러기가 쉽다는 겁니다. 이게 인간의 습성이에요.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그것에 대해서 어, 어, 그것을 진리화하고 싶어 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 구스타프, 칼 구스타프 융이라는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제 이론도 어느 정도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요런 부분, 내가 생각에 이제 옳다고 생각하고 내 마음에 가득 찬 부분을 그것에 대해서 이제 어떤 이제 심령 현상이라든지 그런 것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게 있는데 어느 정도는 조금 맥이 이제 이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는 이러면서 <clears throat> 그리스도 스스로를, 나 스스로는 그리스도인이라 생각하고 나는 지금 마지막 때다, 깨어있다 생각하면서 우리는 여전히 이 요나와 같이, 그리고 지금 예레미야서에서 살펴본 십팔 장에서 살펴본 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는 진흙이 토기장이의 의도대로 되지 않고 터져버리는 것과 같은 상태인 사람이 지금 시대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구하고 여쭙는 것이 필요해요. 주님, 이것이 주님의 뜻입니까? 저는 지금 주님께서 보시기에 바른 믿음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주님, 저는 지금이 마지막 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예수님 오실 때 가깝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옳다 인정하시는 의미로서의 저는 깨어있는 성도가 맞습니까? 아니면은 저는 제 의대로, 저의 자의적인 뜻을 따라서 저는 스스로의 착각 속에 빠져 있는 것은 아닙니까? 삶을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앞에는 날마다 작은 것에서부터 해서 큰 것까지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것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먼저 내 생각이 앞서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아까 힌트는 드렸습니다. 내 생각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성경에서 내 생각을 옹호하는 어떤 구절을 찾아 붙여서 껍데기를 씌우고 포장을 씌우기를 좋아해요. 그런데 이것이 옳지 않은 것입니다. 그럼 결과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원래 아까 토기장에 처음에 아까 이런 말씀을 제가 이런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원하는 것은 국그릇이었어요. 근데 그 국그릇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접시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이게 긍정적인 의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께서 아, 하나님이 어떤 모양으로든지 나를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 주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씀을 그렇게 일부는 그렇게 해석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중요한 핵심은 그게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토기장이의 뜻대로 되지 않고 파상해버리는, 터져버리는 진흙의 문제를 우리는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들이 일어나느냐? 우리가 어떤 선, 하나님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내 의로 인해서 가로막히느냐가 결정이 됩니다.
우리가 아까 말씀에서 살폈지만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어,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를 그냥 예를 들게요. 나, 좀 기분 나쁜 표현이라서. <clears throat> 하나님이 저 나현민이라는 사람을, 나현민 성도를 어, 예를 들어서 제 행실이 악하고 하나님 앞에 부정하기 때문에 저를 범, 저를 이제 징벌하시려고 하신다 칩시다. 그런데 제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그런 징벌을 내리려고 뜻하셨다가도 그 뜻을 바꾸시겠다는 겁니다. 반대로 이거는 조금 듣기 좋은 표현이니까 우리 영상을 보시는 성도님으로 제가 표현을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이 하나님 앞에서 늘 범죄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 그, 그, 아, 제가 좀 설명을 잘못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려고 이제 그렇게 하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게 이쁘셔서 우리 성도님을 축복해 주시려고 한다고 칩시다. 그런데 성도님이 그 모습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을 한다면 그 뜻 또한 돌이키시는 겁니다. 축복을 하시려고 하다가도요, 징벌을 내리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토기장이의 이 부분에서는, 이 비유라고 해도 되죠. 이 비유에서는 진흙의 상태, 하나님 앞에서의 내 반응, 내가 토기장이의 의도대로 잘 따라서 그 손에 핸들링을 당할 것이냐, 아니면 그 핸들링을 거부하고 터져버릴 것이냐, 이거는 저와 성도님의 선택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와 성도님을 사랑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요, 우리에게 자유의지라는 걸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가 그것을 선택하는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습니다. 우리를 인격적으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무엇을 선택하느냐는 말 그대로 자유입니다. 그러나 그 선택에 따라서 하나님이 원래 생각하시고 원하시는 디자인의 그릇이 되느냐, 아니면은 다른 모양의 다른 그릇으로 만들어 버리느냐. 이걸 성도님들이 안심하는 말씀으로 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건 부정적인 내용이에요. 의도대로 돼야 되는 거예요. 토기장이의 의도대로 돼야 되는 것인데 의도대로 되지 않으니까 딴 걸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우리 고센티비는 마지막 때에 심취되어서 생각과 마음을 빼앗겨서 마귀에게 도적질당해서 죽어가는 영혼들 한두 사람이라도 더 살리는 것이 사역의 기본 목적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아직도 마지막 때 예수님의 재림의 때와 시기에 관련된 것들, 그리고 세상의 종말의 징조 같은 것에 생각을 뺏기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아직도 그것에 마음을 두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그 생각과 마음을 지금 돌이키십시오. 그러나 성도, 성도님의 선택입니다. 자유입니다. 그러나 그 선택에 따라서 하나님이 성도님에게 어떤 처사를 하시고 어떤 길로 인도하실지, 어떤 것을 허락을 하실지는 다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말로만 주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말로만 순결한 신부가 되기 원합니다. 말은 필요 없어요. 신앙에 있어서요, 믿음에 있어서 말은 필요 없어요. 말은 믿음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결국은 삶 가운데 사람은 늘 자주 말씀드립니다. 믿는 대로 살아가게 돼 있어요. 내가 삶 가운데 어떻게 하는 행동들이요, 다 내 믿음에, 내 소신에 따라서 하는 것입니다. 사소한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요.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의 자기 의를 가지고 고집을 피우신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성도님을 원래대로 원하시는 대로 빚지를 못합니다. 왜냐? 성도님이 고집을 부리거든요. 아집을 부리면요. 억지로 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성도님이 이때까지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자기 의를 따라 살다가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이라도 뜻을 돌이키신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쁜 모양의 원하시는 뜻대로의 용도의 그릇으로 아름답게 빚어주실 것입니다. 성도님 뭐 선택하시겠습니까? 자유입니다. 성도님들께서 더 깊이 스스로를 살펴보시며 묵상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